제일 무서운 거 두 가지가 있어. 뭘까?
자만.
아, 제일 무서운 거. 진짜 무서운 거야. 두 개.
돈.
아니야, 첫 번째가 누구냐? 첫 번째가 뭐냐? 트럼프야. 알았지? 두 번째. 정말 무서운 거. 첫 번째 트럼프. 두 번째 뭘까? 슬럼프야. 알았지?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너희들이 슬럼프에 만약에 들어갔다 그러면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상황이 될 거라는 거. 그걸 빨리 안 들어가도록 만들려면 방법은 딱 있어. 6평 끝나고 딱 3주가 모든 결정권을 지니고 있다고 나는 생각해. 이 3주 안에 똑바로 정신을 차리면 재밌게 어떻게 공부해서 결국 좋은 성적을 만들어낼 것이고, 그게 아니다 만약에. 그러면 진짜 자기는 공부하는데 시간은 엄청나게 빠르게 지나가고 한 건 없고, 그러면 또 내년도에 교육과정이 바뀌는가 뭐 이러고 혼자 생각하고 <laughs> 그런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더라. 여러분들이 6평 치고 난 다음에 지금 스스로가 공부를 더 해야 되는 거 알고 있어, 맞지? 근데 가는 방향을 못 잡고 있어. 스스로가 한 번이라도 어떻게 반성을 해본 적이 있냐는 거고. 그걸 갖다가 내 같으면 오늘 여기 나가자마자 이제 자기 자습하고 들어갈 때 철저하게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부터 여기 들어와서 말이야. 여기 들어와서 정확하게 6월 달까지 엄청 시간 빨랐지. 이제 마라톤 반 곧 딱 곧 돌았단 말이야. 벌써 더 빨라. 그걸 적은 걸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네가 올해 대학을 합격하느냐 못하느냐에 진짜 갈림길이 될 거야. 이거 한 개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스스로가 실력은 까보면 정말 요만큼인데 실력을 까보면 요만큼이야. 요걸 들키기가 싫은 거야. 요게. 들키기가 싫으니까 들키면 쪽팔리거든, 알았지? 알겠냐? 쪽팔리니까 요걸 포장하기 시작해. 그래 박스가 점점점 커져가지고 요만한 부속품이 들어있는데 이만한 박스를 포장을 하기 시작하는 거지. 요게 가장 위험한 짓인 거야. 걔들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빨리 풀 수 있을까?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리 쉬워도 계속 본 애들이야. 그냥. 계속 보다 보면 습관이 돼. 결국 반복하는 것만큼 답은 없거든. 근데 그 반복은 할 생각 안 하고 자기 스스로가 어떻게 하면 쟤처럼 될 수 있어요? 반복하는 거야. 가르치면 에이 그래. 뭔가 비법이 있는 것처럼 생각해. 없다. 유일한 방법은 진짜 쉬운 것도 여러 번 보는 거야. 그래서 과대포장하지 말아라는 거. 알겠냐? 두 번째야.
착각.
과대포장하고 착각하고 두 개만 딱 막으면 여러분들 여기서 나가는 순간 행복해질 거야. 나 공부 다 했어요. 나 공부 많이 했는데요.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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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각. 아니, 그 착각 다 지워야 돼. 다시 처음부터 보는 학습을 지금부터 필요하다라는 거. 얼마나 골고루 공부하는 놈이 결국은 똑같이 공부하도 이긴다는 걸 이제는 느꼈으면 좋겠어, 이제는. 알겠냐? 그래서 시간 배분이 돼 있는 것만큼은 철저하게 니 거화 시켰으면 좋겠다. 항상 만년 중위권이야. 왠 줄 아니? 학원 가는 거, 인강 듣는 거, 뭐 어떠고 저쩌고 한 거, 그 전부 다 포함해가 9시간 반 공부했다고 얘기하고, 그러고 진짜 자습한 건 30분. 그건 공부한 게 아니라고. 이것만 한 거지, 배웠지, 익히진 않았거든. 그러니까 성적 안 나오는 거 생각도 안 하는 거야. 근데 여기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네. 얘는 정신 자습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근데 이걸 너무 크게 가지고 하지 마. 이것도 좀 필요해, 알았지? 적정한 균형을 이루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수업 빠지지 말고. 아까 과대포장하지 말고 착각하지 마라 그랬지. 잘한다 착각하지 마라 했지. 앞에서 강의하시는 분은 진짜 니보다 잘하니까 강의하시는 거야. 그리고 진짜 쉬운 것도 나는 내한테 극상위권들은 정말 제일 앞에 앉아갖고 아무리 쉬운 걸 가르쳐도 꼼꼼하게 적고 네가 알지 않니? 한 번 더 해야죠. 이 얘기를 하는 애들이야. 이제 무모하지만 이런 열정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한테. 맞지? 필요할 거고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절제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알아서 해주실 것 같아요. 여기서 보니까. 고양이가 생선을 시키죠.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여기 나가봤자 볼 게 없어요. 알았지? 아까 차 타고 딱 들어오는데 전부 다 족구하고 있고 막 이렇게 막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게 얼마 없으면 <laughs> 할 게 얼마 없으면 해? 하지 마. 해. 하면 주변 엄마도 다 우리 엄마 따르는 그런 아줌마 있잖아, 맞지? 뭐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이거 먹어. 하면 다 이러고 그래서 정말 좀 이렇게 호탕하신 분인데 그때 수능이 얼마 이제 내가 수업이 다 끝났어. 대구에 갔지. 엄마 보고 싶어서 나도 가가지고 있는데 뒤에 소파에 엄마가 이제 콩나물 다듬고 있고 나는 이제 들러봐갖고 텔레비를 보고 있었는데 뉴스에 그게 딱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엄마들이 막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야. 그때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혹시 엄마도 내 수능 칠 때 혹시나 기도하고 저렇게 막 눈물도 흘리고 했나? 라고 탁 이렇게 물어보니까 나는 내가 듣고자 했던 대답은 이거였어. 미친 새끼 이 얘기를 들을 줄 알았어. 우리 엄마 항상 그러니까. 그런데 갑자기 하지 말아요. 아니 세상에 그렇지 않는 부모가 어딨니? 근데 내가 그 자리에서 뒤로 돌아볼 수가 없어. 왜? 내 눈에 눈물이 흐르고 있었거든. 알겠냐? 자, 지금 만약에 성적이 안 나오고 슬럼프에 빠졌다면 그 금방 아무것도 아니야. 금방 지나가. 3주 안에 정리만 해내면 돼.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알겠지? 잘 정리하고 그때 막 힘들다. 그럴 때 엄마 딱 한번 생각해 그냥. 알겠냐? 그거 딱 한번 생각하면 그냥 통과될 거야. 그러고 나면 내년쯤 여러분들이 여기가 아니라 저 대학로 또는 홍대에서 즐겁게 놀고 있을 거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